안녕하십니까, 충청ATV뱅크 이병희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캔암 아웃랜더 칠백 엑스엠알입니다. 캔암 에이티비들 중에서 엑스엠알이라고 에이티비뿐만이 아니라 유티비에도 이렇게 엑스엠알이라고 이름이 붙어져 있는 에이티비들이 있습니다. 에이티비들 엑스엠알 제일 이제 두드러지게 외관에서 이제 표시가 나는 거는 이렇게 앞쪽 부분에 짐을 놓을 수 있는 이런 랙이 없고 이렇게 뭐가 뿔쑥 튀어나와 있습니다. 엑스엠알을 찾는 고객들이 이 기종이 뭐 홍난 것 같다 이렇게 보시지 않고 오히려 이게 음, 포스라고 멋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렇게 많이들 찾아주세요. 이 엑스엠알 기종은 머드, 진흙이죠. 하고 물에서 잘 갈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진 모델입니다. 회사 자체부터 튜닝이 돼서 나오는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라디에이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라디에이터, 이 팬도 이 속안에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수냉식이고요. 보통 이제 그 진흙길 같은데 가시면 라디에이터가 이 옆부분에 딱 이렇게 수직으로 장착이 돼 있는데, 그럼 앞쪽에서 진흙이 밀려 들어오면은 이 라디에이터 코어에 다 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상단에 올려놓은 겁니다. 올려놓은 겁니다. 그리고 진흙길에서 잘 갈 수 있게 타이어도 이렇게 진흙용 타이어, 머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배가 걸리면 안 되니까 타이어도 일반 아웃랜더 에이티비들보다 큰 타이어, 이십팔 인치 타이어가 외경이 이십팔 인치, 아웃랜더 천 씨씨도 이십육 인치, 이십칠 인치가 들어가는데 칠백 씨씨인데 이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뒤쪽에 테일 램프하고 서스펜션은 모두 독립식 서스펜션이고요. 짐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진흙하고 뭐 물에 잘 가게 이제 나온 출시된 오토바이지만 다목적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도 계기판 위에 뭐가 이렇게 있죠. 이 공기 흡입구가 다 이쪽에 밀집되어 있습니다. 오토바이 핸들보다 더 높은 최상단에. 그러니까 물이 이 밑에까지는 차도 이 오토바이는 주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캔암 아웃랜더 칠백 엑스엠알 기종입니다. 계기판은 좀 간소하지만 이 안에 모든 게 표시가 다 됩니다. 예. 속도, 수온, 기름, 그 다음에 주행거리, 알피엠, 구동 방식, 예. 기아 포지션 전부 다 표시가 되고요. 왼쪽 이제 스위치류, 오른쪽 악셀레이터, 사륜, 이륜, 그 다음에 diff lock, 그 다음에 어, 주행 모드를 조절할 수 있어요. 스포츠 모드, 노멀 모드, 워크 모드. 앞쪽에는 이렇게 라이트는 신형 엘이디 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뒤쪽에도 앙증맞게 브레이크 등 테일 램프 이렇게 센터에 가운데에 위치해 있습니다. 시트고요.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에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요게 기본으로 들어있는데요. 이걸 핸드폰에 붙이세요. 그리고 핸드폰을 이 안에 놓으시면은 탁 자, 자석이 돼서 안 움직입니다. 이 안에 무선 충전은 되지 않고요. 음. 예. 칠백 씨씨입니다. 캔암 아웃랜더 칠백 엑스엠알. 엑스엠알은 진흙과 물에 강한 특성화된 지형의 진흙과 물에 강한 에이티브이입니다. 어, 방금 봤던 에이티브이하고는 이 눈썰미가 좋으신 분들은 뭐를 바로 느끼셨을 텐데요. 밖에 있습니다. 방금 <laughs> 보셨던 에이티브이는 이거 같은 기종 아웃랜더 칠백 엑스엠알인데요. 옵션을 장착했습니다. 옵션 장착 내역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공간이 협소해서 full shot이 잘 안 찍히는데, 자, 전면부에 이렇게 front 서치 이 위치에 장착했고요. 윈치 장착했습니다. 그 다음에 handguard 양쪽에 장착했고요. 백미러 양쪽에 장착했습니다. 이렇게 스위치는 서치 스위치와 클락션 스위치, 아, 클락션 보이진 않지만 요 안에 내장해 놨습니다. 처음에 기본 신차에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옵션이 <laughs> 전부 다 장착 안 돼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윈치 스위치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일 인승으로 출시되어 있는데 좀 경제적으로 요 tandem rear bag 이걸 장착하시면은 어, 간이로 두 분이 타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견인장치 장착했고요. 지금 이 휀다보다 바퀴가 튀어나와 있는 모습, 이 부분보다 보시면은 hub space 장착해서 이렇게 보기도 좋고 주행 안정감을 좀 높여주기 위해서 hub space 장착했습니다. Rear bag이고요. 그 다음에 rear bag, 이제 tandem형 rear bag이라고 하는데 여기 앉으시면은 발이 안 닿아요. 보통 이제 이 인승들 보면 이 뒷발판이 이렇게 높잖아요. 음. 근데 이거는 이렇게 발판을 자동차 부품을 이용해서 발판을 달았습니다. 이거 플라스틱 발판에 그냥 달았냐고요? 제 몸무게가 팔십오 킬로그램 나갑니다. 이렇게 한 발로 지탱을 해도 그냥 플라스틱에 달았으면 부러졌겠죠. 이 뒷부분에 보강을 했습니다. 아웃랜더 칠백 엑스엠알에 옵션 장착한 모습입니다. 똑같은 기종입니다. 둘 다 신차고요. 아웃랜더 칠백 엑스엠알 옵션 미장착 차량, 옵션 장착 차량. 이렇게 보시면은 전면에서 보시면은 handguard, 백미러, 서치, 윈치 없고 없고 없습니다. 이렇게 외관에서 보실 때 에, 화면에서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ATV hub space 장착, hub space 미장착, rear bag도 장착, 미장착.
캔암 엑스엠알 칠백 모델이었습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아래 전화번호 우측 하단에, 화면 우측 하단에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티비의 명품 캔암 아웃랜더 칠백 엑스엠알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